야, 들어봐. 김민재가 처음에 공격수였다는 거 알고 있었어? 너도 김민재 하면 바로 그 든든한 수비수 이미지가 떠오르지? 바이에른 뮌헨에서 뚝심 있게 골문을 지키는 모습. 국가대표에서도 절대 빠질 수 없는 핵심 멤버 말이야. 그런데 말이지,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철벽 수비수 김민재에게는 정말 예상 못한 비밀이 하나 있어. 프로 데뷔 이전 경상남도 통영시에서 태어난 김민재는 공격수 포지션으로 축구를 시작했다는 거야. 어때? 상상이 돼? 지금은 상대방 공격을 막아내는 게 전문인 그가 어렸을 때는 골을 넣으려고 앞으로만 달려나갔다니 진짜 인생이란 게 참 재미있지 않아? 생각해보면 이해가 가기도 해. 어린 김민재가 공을 몰고 앞으로 달려나가는 모습을 상상해보니까 그때부터 이미 그 특유의 패기와 돌진력이 있었을 거야. 지금 수비에서 보여주는 그 강인함도 사실은 공격수 시절부터 키워온 거였던 셈이지. 그리고 최근에 손흥민이 훈련 도중 김민재의 얼굴을 건드리며 장난을 치는 모습도 봤어. 팀 분위기 메이커 역할도 톡톡히 하고 있더라고. 진지한 경기 중 모습만 봤을 때는 상상도 못했는데 평소엔 동료들과 이렇게 편하게 농담도 주고받는 사람이었구나 싶어서 더 친근하게 느껴졌어. 야, 정말 사람 일은 모르는 거 맞지? 2023년 1고벌 5천만 유로 약 747억 원의 이적료로 나폴리에서 FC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한 김민재를 보면서 생각하게 돼. 어렸을 때 골을 넣으려고 뛰어다니던 그 꼬마가 이제는 세계 최고 수준의 수비수가 되어서 유럽 무대를 주름잡고 있다니. 우리도 그래, 지금 하고 있는 일이 평생 할 일이 아닐 수도 있고 생각지도 못한 방향으로 인생이 흘러갈 수도 있어. 김민재처럼 말이야. 그래서 더 재미있는 거 아닐까? 오늘도 우리 각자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보자. 언젠가 돌아보면 지금의 모든 경험들이 우리를 더 멋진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밑거름이 될 거야.